한국 청년의 70%가 연애를 하지 않는다. 이건 그 70%에 해당하는 사람의 이야기이다. 나는 대학교를 졸업하고 만 26살에 무용 입시를 했다. 8년 전 한국예술종합학교 무용원 창작과에 입학했고 재밌게 학교를 다녔다. 지금은 안무가로 살고 있다. 그런데 연애를 못했다. 주옥 같다. 나는 당당하게 비혼이나 비연애주의를 외치지 못한다. 비혼식을 하는 등 떳떳하게 비혼을 외치는 사람들이 부럽기만 하다. 그렇다고 고독사 하기엔 내가 혼자 노는 걸 너무 좋아한다. 관심사도 항상 넘쳐나고 나의 단짝 누피를 껴안고 누워있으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하다. 이건 고독사가 아니라 꿀고독이다. 집에서 가만히 있는 게 제일 좋다. 무용 작업과 일을 병행하다 보니 나의 관심사는 워라벨이 아닌 워워벨이 되었고 일과 삶의 균형이 아니라 일과 일의 균형이라는 벨붕의 삶을 산 지 10년이 넘었다. 그나마 남는 시간엔 집에서 가만히 누워있게 되었다. 집순이는 이렇게 연애랑 멀어지나 보다. 굳이 친구와 연락해서 만나지 않아도 된다. 카톡이 귀찮기도 하고 무소식이 희소식이라 가끔 연락해서 생존만 확인하면 충분하다. 혼자 노는 게 제일 재밌다. 딱히 외롭지도 않다. 오랜 기간 연애를 안 하고, 아니 못하고 있다. 결혼에 대한 나의 입장은 비혼이라기보단 무혼에 가까운 것 같다. 아무 생각 없다. 결혼을 누구와 하느냐가 중요하지 언제 하느냐는 중요하지 않다. 마음이 맞는 사람과 결혼해도 좋고 지금처럼 혼자 살아도 좋다. 딱히 연애가 성가신 것도 아니다. 만약 연애가 성가신 상황을 상상을 해보자면 어떤 레퍼토리나 재연하는 공연이 아닌 첫 공연 초연 직전, 그러니까 엄청 긴장하는 상태 또는 마감 직전에 만약에 애인이 보챈다면 조금 성가실 것 같기는 하다. 실제로 경험한 적 있다. 그렇지만 공연이 끝난 뒤풀이에서 나 빼놓고 쌍쌍이 모두 커플인 것을 보면 외로움이 물밀듯이 밀려오곤 한다. 사람은 혼자 살 수 없게 되어 있다. 물론 혼자 살 수는 있고 나도 지금 그러고 있다. 하지만 오랜 기간 동안 인류는 가족을 이루고 군집 생활을 하며 살아왔다. 그러다 보니 연애 자체가 결혼, 출산으로 이어지는 트랙이 된다. 많은 사람들이 그 트랙을 정말 부자연스럽다고 생각하는 것 같다. 나는 사람에겐 결혼, 출산을 떠나서 그저 마음을 나눌 지기가 있다면 행운인 것 같다고 생각하는데 대뜸 관계의 시작이 잠재적인 결혼, 출산인 것이 많은 사람들을 질려서 도망가게 하는 것 같다.
연애, 결혼, 출산은 중산층 이상이 누리는 부담스러운 것이 되어버렸다. 나는 한동안 결혼식은 절대 가지 않았다. 결혼식에 갈 때마다 불효자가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이다. 결혼식이라는 쇼가 너무 부자연스럽다. 양가 부모님의 디렉팅 아래에서 집안 어르신들의 심경을 거스르지 않는 선에서 퍼포먼스를 해야 하는 것이 참 이상했다. 그런데 심경의 변화가 온 건지 2022년엔 친한 사람들의 결혼식을 3번이나 갔다. 식장에서 몰래 눈물을 훔쳤다. 나이가 30대 중반을 넘어가다 보니 연애라는 게 전보다 부자연스러워졌다. 나이 먹은 싱글에 대한 시선이 차갑게 느껴진다. 나의 꿈, 열정, 행복과는 상관없이 나이 하나로 내 존재가 후려쳐지는 기분이 든다. 정말 주옥 같다. 외국에 나가서 안무 작업하는 걸 좋아하는 이유도 그런 거다. 외국에서 느끼는 자유. 나이 가지고 사람을 깎아내리는 무례함은 한국에서만 겪는 일 같다. 한 가지 아쉽고 후회하는 일이 있다면 가슴이 뛰는 연애를 한 번도 못 해봤다는 거다. 결혼이고 뭐고 그냥 단 한 번이라도 서로 좋아하는 연애를 해봤으면 좋겠다. 그게 내 소원이다. 내가 가진 사랑이라는 자원은 현재 스스로와 가족에게 향하고 있다. 사랑이 작동할 만한 환경에 놓여야 한다고 생각은 한다. 무용계에 있으면 가장 많이 마주치는 사람들이 이성애자 여자인 것 같다. 물론 이성애를 하는 남자가 있지만 무용계에는 나의 짝이 없다. 그리고 내가 무용을 늦은 나이에 시작했다 보니 내 나이 또래에 서로 도움이 될 만한 커리어가 맞는 업계 사람을 만나기는 힘들었다. 누가 누구와 사랑에 빠지느냐 하는 문제가 가끔은 정치적이라고 느껴진다. 나의 자아 확장 지도엔 7가지 비전이 있다. 나의 비전 7가지 중 7번이 고유의 라이프스타일 구축이다. 연애와 결혼은 하나의 라이프스타일이라고 생각한다. 30대 중반의 한국인이 할 말은 아니지만 연애라는 걸 좀 해보고 싶다. 좀 해봐야 맞는지 안 맞는지 알고 나의 라이프 스타일을 구축할 게 아닌가 싶다. 아님 말고. 여러분은 혹시 연애와 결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의 대책 없지만 즐거운 독거 생활에 대해 훈수를 놔주셔도 좋습니다. 과연 낭만과 자유를 추구하며 살아도 괜찮은 걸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신나게 춤추듯이 사세요.